COVID-19에 걸리면 일반 감기 치료제로는 심각한 증세와 입원을 막을 수 없습니다. COVID-19 치료가 제공됩니다. 이제 만 12세 이상은 항바이러스 알약 또는 항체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COVID-19 치료는 백신 접종의 대체제가 아니며 발병 후 즉시 치료를 시작하여야 제일 효과적입니다. COVID-19에 걸린 경우 담당 의사에게 전화하십시오. 담당 의사가 없는 경우 치료를 위한 평가를 받기 위해 212-268-4319로 전화하십시오.
골프도 비즈니스도 당신이 성공의 코스 위에서 플레이할 수 있도록.
For a birdie. And there it is!
Bank of Hope는 여러분의 비즈니스와 함께하듯 LPGA와 함께합니다.
Title sponsor of LPGA Match Play, Bank of Hope.
보석의 명가 킴스보석이 어머니날을 맞아 원가 대방출 특별 세일을 실시합니다. 킴스보석은 오는 5일부터 7일까지 뉴저지 한양마트 내 하이트론스 옆 누리홀에서 마더스데이 세일 행사를 개최합니다. 김남표 대표는 일본 아코야 진주 목걸이, 귀걸이, 반지 등 최고 품질의 진주로 디자인된 제품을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사랑하는 어머니 또는 아내에게 선물할 최고의 다이아몬드 반지도 특별 할인 가격으로 판매된다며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킴스보석은 현재 GIA 공인감정사와 GIA 공인 디자이너 자격을 갖추고 있어 주류사회 유명 보석상과 비교해도 빠지지 않는 실력과 공인된 신뢰를 갖추고 있는 사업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킴스보석은 행사 기간 동안 상담 및 무료 감정 서비스를 제공하며 장롱 속에 잠자고 있는 금은 보석을 구입, 투자용 금바로 교환해주는 서비스도 함께 제공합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 내에서 전기차 배터리와 관련 부품을 만들도록 지원하는 데 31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가 3일 우크라이나 의회에서 화상연설을 하면서 3억 7,400만 달러에 달하는 추가 군수지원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영국이 새로 지원하는 무기에는 전자전 장비와 대포병 레이더 시스템, 위치정보 시스템 교란 장비, 야시경 등 첨단 장비가 대거 포함될 예정입니다. 화이자가 코로나19 백신과 치료제를 팔아 막대한 매출을 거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화이자가 1분기 매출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7% 급증한 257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제4 이동통신 사업자인 디시네트워크의 대규모 5세대 통신 장비를 공급합니다. 이번 수주는 2020년 9월 버라이즌과의 7조 9천억 원 장비 납품 계약에 이은 미국 내 두 번째 규모입니다.